자, 이제 이론 완성 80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숫자 80이 이제 시작이 되었군요. 우리 전체 90강을 이제 완강으로 준비하는 강의였고요. 차근차근 계단식처럼 올라와서 이제 80번째 성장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아직도 10강 이상이 남아있으니까 마지막까지 여러분 성실하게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고요. 저 역시도 1강 때 약속드렸던 부분들 정말 끝까지 활용점정의 마음으로 용의 눈동자에 점을 찍듯이 마무리를 잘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는 고전어휘 80 이제 두 번째 시간이고요. 이제 두 가지로 우리 공부했어요. 이제 분명히 그냥 단순한 의미 외워나가도 좋지만 예문이 있어야 그 예문들이 이제 활용이 되고 문장 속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이 단어의 뜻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알면 훨씬 더 고전 문학들이 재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33번, 34번 연결되는 윤선도의 만흥이라고 하는 연시조의 일부입니다. 자연 친화적인 작품에도 자주 나오는 구절들인데요. 자, 이제 고전의 인간이라는 게 한 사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 세상, 줄여서 속세, 뭐 인세라고도 하는데요. 자, 역시 해석에 의하면 인간 세상을 떠나와도 나는 쉴 겨를이 없다. 이것도 보고 저것도 들으려고 하니까 송순의 면앙정가 등에도 자주 나오는데 겨를이 없다는 게 보통 우리가 막 바쁘다는 뜻인데요. 그냥 단순히 바쁘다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자연을 즐긴다라는 긍정의 의미로 보셔야 합니다. 내가 속세를 떠나왔지만 나 바빠. 자연을 즐기느라고 바빠 이랬다는 거죠. 자, 인간 세상 속세를 뜻하는 단어 중에 뒤에도 상춘곡의 첫 구절 홍진에 묻힌 분내 이내생의 어떠한 고로 시작하는 홍진, 먼지와 티끌과 같은 세상, 이런 게 모두 자연의 세계와 반대의 의미로 가리키는 바가 다른 하나는 이럴 때 이제 시험에 잘 나오고요. 자, 바로 밑에 이어지는 34번도 중요합니다. 물외, 물론 이제 물이라는 것이 물이라고 의가 우로 바뀌는 것을 원순 모음화라고 고전 문법 때 공부한 적이 있죠. 물불풀이, 물불풀이 되어서 원순 모음화. 우린 입술을 둥글게 하는 그중에 우와 오가 원순 모음인데요. 시험에는 우로 바뀌는 사례, 물불풀이 물불풀로 바뀐다라고 딱 세 개의 사례만 나옵니다. 앞에서는 의가 이로 바뀌는 전설 모음화 이야기했었잖아요. 슬컷이 실컷 또는 슬미다 역시 슬타에서의 우리가 필요 역시 이로 바뀌는 싫다 아니면은 즉시 짓으로 바뀌는 것도 있는데 이제는 의가 우로 바뀌는. 자, 물론 물외가 물외이며 물은 마시는 물이 아니라 사물, 물리, 물체, 물질을 뜻하는 물인데요. 자, 이것을 두 가지로 구별하되 물 자체를 뜻하는 말과 물외를 뜻하는 말을 구별합니다. 바로 물이라는 것이 속세예요. 거듭 마시는 물이 아니라고 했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물리적인 공간이라고 하죠. 이게 바로 속세이므로. 그러면 앞에서 이야기하던 속세가 물이라고 한 글자로 다시 이것을 우리는 물체와 관련하면서 지금과는 표기가 달라졌지만 어쨌든 우로 바뀌는 물이라고 생각해도 되고요. 자, 이제 속세가 물이면 속세를 벗어난 곳이니까 물외가 된 거고요. 이게 바로 자연의 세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의 반대는 물외, 물외의 반대는 물. 다시 한번 속세와 속세를 벗어난 곳. 자, 그래서 속세를 벗어난 곳이니까 좋은 거죠. 속세를 벗어난 곳에 풍월강산이, 결국 강산에서 바람과 달을 맞이하니 이것이 내 분수인가 하노라. 바로 안분 지족 때 자주 나오는 내 분수라. 나는 속세를 떠나서 자연에서 자연과 함께 벗삼아 지내니 내 분수다. 그래서 만족한다라는 긍정의 의미라는 거죠. 다시 한번 자연의 생활을 말이죠. 특히 이제 유배지에서 작품을 많이 썼던 윤선도의 작품. 아까 만흥이라고 했기에 자연에서의 넘치는 흥겨움들. 아니면 앞에 가사에 아까 송순의 면앙정가 상춘곡 이런 자연을 즐기는 가사에서도 자주 나오는 패턴이 반복된다라는 거죠. 자, 이제 반가운 갈해가 가려 골라라고 했던 앞에 홍랑의 시조라고 했었잖아요. 기녀 홍랑의 시조 중에서는 시험에 두 가지. 맷버들을 가려서 꺾어 보내노라 님에게 보낸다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래서 의손대가 에게라고 해서 그랬고 또 맷버들이 화자의 분신이라고 했었던 내 마음 받아주세요 그랬죠. 자, 슬컷 나왔네요. 슬카장의 슬카지의 지금의 이로 바뀌는 이제 전설 모음화 실컷이. 자, 그래서 바위끈 물가에 실컷 논다. 좋다는 거군요. 어디서? 자연에서. 또 바위끈 물가에서 자연에서 노는데 실컷 논다는 거예요. 그렇죠? 전설 모음화 이, 원순 모음화 우 이렇게 고전에서 현대로 오는 패턴들을 알게 됩니다. 자, 여해다라고 나왔지만 지금의 비슷한 말 여의다죠. 여의다. 현대국어라면 여의인 거잖아요. 물론 우리 국어에 의하면 여의다는 뜻이 두 개예요.